국제청소위생산업전에 다녀왔습니다. 어떤 제품이 있는지 볼게요. 습식 청소기가 먼저 보입니다. 여러 종류의 소독기도 있습니다. 쓰임새가 다른 여러 청소기들도 보입니다. 국제청소위생산업전이라 그런지 정말 많은 청소용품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처음 보는 청소기도 있었습니다. 청소용품 말고도 다른 산업용품도 있었는데요. 좋은 빌딩이나 건물에 한 번씩 보았던 것 같습니다. 바닥 안전표시 등으로 실내 외에 원하는 그림으로 맞춤 제작이 가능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보행자 라인이나 주차 안전 라인에 쓰이는 충돌 사고를 예방하는 제품입니다. 아래 빨간색 라인은 지게차나 청소차의 위험을 알려주는 라인 레이저입니다. 이 제품은 접착식 매트입니다. 건물 출입구 등 미끄러질 위험이 있는 바닥에 접착하여 밀림과 구김 없이 장기간 사용 가능한 제품입니다. 각 제품에 대한 자세한 설명도 있었습니다. 천장 누수에 대한 안전제품도 보입니다. 여러 청소용품과 위생, 안전용품을 볼 수 있는 유익한 전시회였습니다.